전화번호까지 없애고. 와, 이 예편 내가 완전 미쳤구나, 미쳤어. 아, 아, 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노? 여보, 내가 왔다. 근데 이게 다 뭐고?
뭐긴 다 영양제지. 이거 많이 팔아야 천당 간다 했잖아.
천당? <laughs> 니 그 소리를 믿나?
그럼 믿지. 많이 팔아야지. 당신도 천당 가고 우리 진우도 천당 가지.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다.
아, 그럼 그렇고 이거 어디서 돈이 나가지고 이거 다 가져왔노?
아, 실은 여보, 내 회사 그만뒀다.
뭐? 회사를 그만둬?
어, 퇴직금으로 이거 다 산 거다. 어, 전화 왔다. 네, 보살님. 네네. 예, 예.
아내는 사이비 종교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허구한 날 종교 활동을 한다며 사람들과 몰려다녔습니다. 어느 날부턴가는 보살이라는 사람과 영적 교류가 이루어졌다며 부쩍 통화를 자주 하기 시작했습니다. 와이프가 이 시간에 무슨 일이고? 어, 여보세요?
여보, 나 기도원 좀 갔다 올게.
기도원? 그럼 며칠이나?
한 삼 일? 지금 출발하니까 진우 하원 당신이 좀 시켜라. 아, 예, 보살님. 지금 갈게요. 여보, 부탁 좀 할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가정생활을 거의 소홀히 하다시피 하는데요.
이 편 내가 종교에 완전히 미쳤네. 어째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노? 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영희자매님,
어, 보살님 오셨어요.
내 말대로 잘하고 있죠?
그럼요. 전화기도 꺼놨고 말씀하신 영양제 백 개 팔았어요. 그리고 기도도 엄청 열심히 드리고 있고요.
내 말대로 잘하고 있네요. 계속 그대로 하면 영희 자매님 가족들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아서 짓는 죄를 우리 영서님이 다 사하여 주실 겁니다.
네, 남편이랑 우리 아들도 얼른 죄사함을 받아야죠.
아, 그리고 우리 교당 옥상에 옥탑방이 비어 있는데 거기로 들어오시죠.
옥탑방이요?
거기가 방은 작아도 신령한 기운이 깃든 곳입니다. 남편이랑 아이도 우리와 함께 하려면 거기로 와야 제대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겠죠?
아, 그렇겠네요. 남편이랑 이야기해 볼게요.
합의 아니고 이건 꼭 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허튼 말 안 하는 거 알죠?
알죠? 보살님 말씀이라면 파수로 매주를 쓴데도 믿죠? 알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내일까지 기도하시고 정진 잘 하십시오.
네, 축복해 주시고 늘 감사합니다, 보살님.
계속 가스라이팅 당하네요.
그러네요. 아, 저렇게 되는군요.
니 도대체 전화기까지 꺼놓고 어디 갔다 오노?
기도원 간다고 했잖아.
아직 세 살도 안 된 진우를 놔놓고 뭐 기도원? 그 종교는 가족도 없나? 허구한 날 애하고 남편하고 내뱉기치고 많은 짓이고.
우리 가족 다 천당 가려고 그러는 거지.
천당? 니 아직 그 소리를 믿나?
믿지? 당신 이러는 거 불경한 짓이다. 그러다가 지옥 간다.
그래가지고 지옥 갈 것 같으면 세상에 지옥 안 갈 사람 한 명도 없겠다.
뭐라고? 남의 종교 갖고 왜 난리 치는데? 어? 내가 당신 보고 믿으라고 안 했잖아.
애는 봐야 될까 아이가. 애는 종교에 미쳐가지고 무슨 뭐 종교에서 다단계. 참 기가 찬다.
당신 말 다 했나?
아직 덜 했다. 누가 봐도 사이비 종교인 거 딱 표나는데 그 빠져가지고는 집안 꼴 좋게 만든다.
사이비 종교 아니거든?
그럼 뭔데? 불교? 기독교? 아 도대체 네가 믿는다는 영사님이 누군데? 어?
천당 가려다 현실이 지옥이네요.
그렇네요.
지금 뭐 하는 거고? 지금 이대로 나가면은 내하고 이혼이다. 알겠나?
진짜.
그렇게 집을 나간 아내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백방으로 수소문을 해봤지만 연락이 제대로 닿지도 않았습니다.
아, 누구?
아, 이, 여기 혹시 주영희 씨라고 다니죠?
아, 영희 씨.
아, 제가 남편인데 연락이 안 돼서 찾아왔습니다. 안에 있으면 좀 불러주시겠습니까?
영희 씨? 그런 사람 없습니다, 여기는.
아니, 방금 아신다고 했잖아요.
제가 언제 한다고 했습니까? 여기는 그런 사람 없으니까 다시 찾아오지 마세요. 여기 다시 찾아오시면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아, 분명히 여기가 맞는데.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하, 전화번호까지 없애고. 아휴, 나도 더 이상 못하겠다. 근데 그, 그 이혼을 하려 그래도 연락이 돼야 할까, 이가. 아이, 대체 어째야 되노?
자, 세 살배기 아들까지 내팽개치고 사이비 종교에 빠진 영희 씨. 아, 정말 너무하셨네요.
네, 아, 정말 이게 남편 한정규 씨 입장에서 보면은 답답하고 막막하고 어이없고 혼란스럽고 정말 복잡한 심정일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사건 해결해 보겠습니다. 사건 정리합니다. 한정규 씨, 주영희 씨 부부는 세 살 난 아들을 둔 부부로 맞벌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영희 씨가 사이비 종교에 빠지면서부터 문제가 생겼는데요. 종교 활동을 위해 다니던 회사까지 그만두었고 퇴직금은 종교에서 판매한다는 물건을 구입하는 일에 다 썼습니다. 이 물건들은 다단계로 판매를 했는데요. 이런 일들을 제대로 해야 천당에 간다고 믿는 주영희 씨. 심지어 세 살 아들을 두고 기도원에 들어가 연락이 되지 않는 일도 부지기수였습니다. 이로 인해 부부는 다툼이 잦았는데요. 아내는 남편 한정규 씨에게 사이비 종교를 함께 믿을 것을 강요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종교 문제로 다툼을 했고 아내 주영희 씨는 집을 나갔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연락이 전혀 닿지 않았는데요. 남편 한정규 씨는 아내가 있을 것으로 의심되는 종교시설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아내가 보살님이라 부르며 따르던 상선 김미영 씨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행방을 물었지만 모르쇠로 일관했고 아내를 찾는 일에 지친 남편 한정규 씨는 결국 이혼을 결심했는데요. 하지만 아내와 연락이 닿지 않는 상황이라 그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남편 정규 씨는요, 어, 사이비 종교에 빠진 아내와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다라고 결정을 내린 상태인데, 어, 문지영 변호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안타깝지만 결정을 내리신 대로 이혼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런데 아내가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는 게 이게 이혼 사유가 되나요?
음...
단순히 빠졌다라는 것만으로는 힘듭니다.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또 헌법에 보장되고 있고 신앙은 부부라도 해, 부부라고 해도 이를 서로 침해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부부 사이에는 일정한 법적 의무가 있는데요. 민법 팔백이십육 조가 부부는 동거, 부양, 협조해야 된다는 것을 정하고 있습니다.
네.
이 드라마에서는 주영희 씨가 과도한 신앙생활로 부부간의 의무 상당 부분을 저버린 경우이고 따라서 재판상 이혼 원인에 해당한다고 보입니다.
음. 네.
자, 그럼 이 드라마의 경우는 아내인 주영희 씨가 파탄의 책임이 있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자, 그럼 이 신앙생활이 어, 혼인 생활에 영향을 과하게 미쳐서 어, 파탄에 이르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어떤 객관적인 기준 이런 게 있습니까?
음.
예, 저희가 이제 가사 사건이 어려운 부분이 정량적인 기준이 없다는 건데요.
네.
뭐 주택 청약처럼 가출 한번 하면 마이너스 일 점, 뭐 부부 재산을 뭐 백만 원 이상 탕진하면 기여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뭐 감소, 이런 기준이 있다면 저도 편하고 여러분도 이제 예측이 가능하실 텐데요.
어.
그렇죠.
결국은 사건마다 눈, 코, 입이 다 다르고 어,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봐야 되고 이제 해당 판사의 재량이 좌우하는 면도 큽니다. 근데 비교적 분명한 것은 이 사례처럼 배우자가 종교를 이유로 상당 기간 가출을 하고 부부 공동재산이 되어야 할 퇴직금을 다른 배우자의 동의 없이 함부로 처분하고 또 자녀의 양육조차 팽개치는 경우라면 이런 경우는 여러분의 상식적인 기준에서도 충분히 어, 파탄 사유가 있다.
네.
이것은 어, 영희 씨의 책임이다. 이런 판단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지금 아내 영희 씨가 가출을 하고 난 이후에 전혀 연락이 지금 되지 않는 상태거든요. 이거는 가사 사건에서 볼 때 유기에 해당한다고 봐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민법은 이제 그 재판상 이혼 사유 여섯 개 중에 두 번째로 악의의 유기를 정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의 표현을 보자면 배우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서로 동거, 부양, 협조해야 될 의무를 포기하고 다른 일방을 버린 경우를 뜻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실무상 그 소송을 하면서 많이 언급되는 거는 가출을 하고 그 남은 처와 자녀에 대해서 생활비를 안 주는 그런 경우가 가장 전형적입니다.
자, 지금 드라마를 보면요. 또 아내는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있지만 남편은 무교처럼 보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뭐 종교를 가져야 천당에 간다 이렇게 계속 강요하는 것도 좀 이게 문제인 것 같은데요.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봐야 할 텐데요. 단순 권유에 그치는 것과 상대방의 의사결정을 방해할 정도로 강압적인 태도를 보이는 건 당연히 다릅니다. 제가 수행했던 사건들 중에서도 이제 남편이 신앙을 강요하면서 처에게 폭언폭행을 한 사례가 있었고 자녀들을 이제 종교단체에 데리고 가기 위해서 학교를 자퇴시킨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아이들 학교 자퇴까지 이건 좀 심해도 너무 심하네요.
음.
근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사이비 종교에 빠져가지고 이혼한 사례가 구체적인 사건으로 좀 많이 있습니까?
알면 놀라실 텐데요.
아, 그 정도로 많아요?
<laughs> 깜짝 놀랄 정도로 사실 빈번한 경우입니다.
어, 그래요?
예, 또 무속신앙 같은 것도 이혼 사건에서 자주 언급되는 요소들인데요. 어, 제가 직접 상담했던 사건들도 보면 뭐 처가 집에 보관하고 있던 신주 단지를 깼다라고 하면서 변호사님 이거 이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상담을 하시는 분도 있고 어, 모 드라마에서 보신 것처럼 제삼자와 성관계를 해야 일이 잘 된다, 이런 보살의 말을 믿고 실제로 부정행위를 했던 분도 있고요.
아이고. 네.
미성년 자녀를 단식을 시키거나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집단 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자퇴를 시키고 어, 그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음.
음.
아마 소송하시면서 이제 인생에서 되게 힘든 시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많이 매달리시는데 뭐 담당 변호사인 저한테도 변호사님 손톱 발톱을 좀 주세요.
아, 그래요?
네, 부장판사님 뭐 사주를 좀 알아봐 주세요.
어머, 어머. <laughs>
기도회에 좀 같이 가주세요. 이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네.
어.
이야,
와, 정말 말씀하신 일들이 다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라고 하니까 어, 굉장히 놀랍고, 예.
정말 이런 일이 진짜 있구나.
<laughs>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는데, 자, 그런데 지금 이혼을 하려고 해도 아내와 연락이 닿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laughs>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드라마 속 주영이 씨 종교처럼 유독 집단 생활을 고집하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악의적으로 사람을 숨기기 때문에 연락이 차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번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기는 하는데 뭐 공시송달이나 가사사건 같은 경우에 친족송달 이런 절차들이 있기 때문에 연락이 안 된다고 해서 재판상 이혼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한정규 씨가 이혼 의지가 강력하시다면 재판상 이혼을 제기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큰 문제가 없겠고, 다만 이제 협의 이혼은 이런 상태에서는 불가능하실 걸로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혼을 하게 되면 재산 분할도 중요할 텐데, 어, 지금 영희 씨가 사이비 종교에 빠져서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요. 그 퇴직금을 종교에 탕진을 한 것으로 보여요.
그렇죠. 누가 봐도 이거는 탕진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야, 그러면 이 재산 분할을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해야 되죠?
일반 배우자 동의 없이, 그리고 나아가 가정 공동 경제를 위해서 사용된 돈이 아니라면 그 재산이 처분되지 않은 상태로 전제해서 재산 분할을 하게 됩니다.
음.
예, 그러니까 법원은 이제 그 퇴직금 상당의 재산은 여전히 주영희 씨가 보유하고 있다고 그런 가정하에 판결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제 탕진하고 남은 돈 백 원을 가지고 분할하는 것이 아니라 어, 퇴직금 백 원을 더한 이백 원을 기준으로 부부의 재산을 분할하게 되는 것이죠.
네. 어우, 남편 입장에서는 그나마 참 다행인 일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자, 그리고 이런 상황이라면은 남편에게 위자료도 지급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예, 물론입니다. 위자료 받으셔야죠. 한정규 씨에게 이제 주영희 씨의 귀책에 맞먹는 다른 귀책이 없다면 위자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실무에 있어서 이제 종종 보는 사례로 어, 배우자가 이제 종교에 빠져서 그런 행위를 하면 본인의 화를 못 참고 배우자를 심하게 폭행하는 바람에 오히려 결과적으로는 본인의 귀책이 더 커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음.
아,
한정규 씨가 이런 부분을 조심하신다면 큰 무리 없이 위자료 지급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자, 그리고 아이의 양육 문제가 남았습니다. 지금 아내 영희 씨가 정말 그 어린 자녀, 세 살배기 자녀를 두고 어, 종교에만 빠져 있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남편 이제 한정규 씨가 양육권을 갖고 올 수 있겠죠?
재판상 이혼하시면 친권자와 양육자 정하는 제일 기준은 자녀의 행복, 사건 본인들 복리입니다. 보통 이제 경제적인 부분 걱정하셔서 아, 변호사님 저는 돈을 못 버니까 애들 못 데리고 오겠죠 이렇게 물어들 보시는데 어, 소득은 절대적 기준이 아니라는 말씀 분명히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법원은 애들이 양 부모 중에 어, 누구와 있을 때 신체적, 정서적으로 건강하고 또 안정감 있게 성장할 수 있을지를 봅니다.
음.
그러니까 이 사건의 경우는 주영희 씨가 이제 가출도 모자라서 자녀에 대한 보살핌도 현저하게 소홀히 하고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한정규 씨가 양육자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야, 일단 다행은 다행입니다.
음.
근데 지금 한정규 씨는 재판상 이혼을 해야 하는 만큼 상대를 유책 배우자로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책임이 있다는 거를 사이비 종교에 빠져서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행위를 했던 것들 증거로 제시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어떤 증거를 어떻게 제시하면 될까요?
제가 실무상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녹음 파일, 이런 영상 같은 것들입니다.
아,
퇴직금을 정산받아서 썼다든지 하는 이런 소비처 같은 부분들은 소송 과정에서도 확보가 가능하시고 재산명시라는 절차를 통해서 계좌 같은 것을 이제 탐색해서 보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남편 한정규 씨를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상담 과정에서 이제 의뢰인분들에게 어, 종교가 있으신지 많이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힘든 순간에 오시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신앙 덕분에 이제 버티고 극복하시는 순기능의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개인의 신앙은 뭐 타인이 재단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로 인해서 혼인이 파탄난 상황이라면 이 부분은 반드시 법적인 해결이 필요합니다. 한정규 씨 그동안 뭐 몸고생, 마음고생 심하게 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어린 아들을 위해서라도 일상으로 다시 돌아오실 수 있도록 어, 용기 내셔서 소제기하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